시간이 지나면은 플래시톤을 써서 웹까지 개발하는 이런 경우도 예전에 어떤 선별에서는 많이 보였거든요.
아니 Corsair 7마리야. 아, 너무 좋은데? 아니 게임 터졌어.
오버로 같다라는 것은 이미 감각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와, 택용이 형처럼 하니까 올들먹 너무 좋다. 아, 흐름이 진짜.
박상현 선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올들먹 연습도 하셨다 한 판도 못 이겼다고? 그러니까 나 이거 그랬겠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깜짝 쇼를 벌이면서 우와, splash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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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데 그냥?
오!
damage!
너무 좋은데?
아, 다 찢어져요.
그냥 자, 각을 좀
예. 진짜 scourge가 왕노릇하지만 corsair가 이렇게 많으면은 그 splash에 다
택용이 형 fast 캐리어인가 보네. 이메 캐리어 많이 좋아하더라고 택용이 형.
재정비.
이게 섬을 먹어야 되는데?
Devourer만으로는 뭔가 저 이 캐리어를 잡아내긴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이 지역의 hatchery나 이런 부분은 자, 봤어요, Devourer.
Devourer 지금 바로 들어가면서 여기 싸움이 좀 열리는데요.
자, corsair가 앞에서 맷집.
자, 위에서는 여기 Scourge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버텨내나요? 자, 위에서는 Corsair, Corsair.
corsair는 놔두고 캐리어를 이동시키면서 지금은 공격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는데,
네. 야, 지금 뒤에서 자, 히드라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오, 자, 일단 단계적으로 Corsair를 먼저 녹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병력 지금 끌어내기 위한 싸움인데요. S4.
네.
네, 지금 계속 들어오고 지금 약화시키면서 뒤에서 Mutalisk가 지금 제거를
야,
어?
해주고 있어요.
예,
오,
야, 이거
캐리어와 corsair가 많이
어?
잡아내고 있어요.
떨어졌어요.
예, 오, 캐리어 전멸해버리면
네, 이거 전멸이죠.
와, 존나 세. 뭐야?
야, 싹 다 잡아버렸습니다.
와, 이거 엣지스톰 묻힌 상태에서 이게 참 이미지가 안 좋았던 그 가디언이 승리의 상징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는 좀,
지금 다시 지금 싸움 큰 지역 쪽으로 공략하기 위해서 싸움 펼쳐지고 있거든요.
센터멀티 밀리면 택용이 형 좀 빡세지는데? 아, 가디언 한 마리 왔어 여기도. 와, 뭐야
네.
Guardian 하나가 지금 여기서 cannon을 두드리고 있고요.
짭제. 아니 김민철 이거 못 이겼다며.
자, 캐리어가 뒤쪽으로 빠지거든요.
어떻게 된 거야 김민철.
guardian을 다 제거하지 않고.
캐리어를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templar의 지원을 못 받지만 아까 체력이 좀 빠져있는 devourer들.
네, Devourer 점사 하나, 두 개, 지금 10개. 자, 여기서 물러서면서 하나씩 자, 무빙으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Templar가 옵니다. Templar. 예.
아, 이게 자,
아, 안된다.
자, 뒤에 Corsair에
결국에 졌다.
Corsair.
아,
되고
늘어났어요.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든 캐리어 뽕 뽑아야지 Corsair랑.
네, 들어가면서 결국은 네,
박상현은
근데 룡형 입장에서 자기가 뽕 뽑았는데
돈이 없는 프로토스입니다.
예,
유지비가 없어요.
진다고 생각을 안 한 것 같아.
캐리어를 모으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네, 박상현 이거 버텨냅니까?
예, 와, 뮤탈 콤비.
들어가서 이거 다 잡아내죠.
와, Devourer 씨.
아, 여기를 못 버티네요.
네, 릴레이 채취하고 있는데 이 한두 기로는 자원 이 병력 뽑아내기도 힘들어요.
짭제 한 단계 성장하는데? 짭제 이번에 와 씨.
아, 캐리어 둘밖에 없.
자, 잡아내고 있습니다.
괜찮았는데?
네.
Corsair로 over 다 찢어가지고. 와, 이거 져?
취재 박상현의 저력을 보여주는.